안녕하세요. 큐피드가 쏜 클래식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에서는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을 전해볼까 합니다. 바로 슈베르트의 An die Musik, 우리말로 음악에입니다. An die Musik라는 제목은 음악에 붙임, 음악에 붙여, 음악에게 등 다양하게 우리말로 번역되고 있어요. 오토 에리히 도이치라는 분이 정리한 슈베르트만의 작품 번호로 오백사십칠입니다. 슈베르트는 천팔백십육 년 십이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법학생 친구 쇼버의 응원에 따라 드디어 집에서 독립합니다. 쇼버가 작곡에 전념하라고 설득하고 성악가 친구도 소개해줬어요. 음악에는 이 시기 쇼버의 시에 음악을 붙인 겁니다. 덕분에 천팔백십칠 년까지 슈베르트의 가곡이 쏟아져 나왔고 베토벤에게서 영감을 받은 일곱 개의 피아노 소나타와 교향곡 육 번도 작곡됩니다. 음악교사 일자리도 새로 얻게 되었어요. 슈베르트와 친구들의 음악에 대한 사랑은 쇼버의 시이자 슈베르트 가곡의 가사로 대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An die Musik, 음악에. 그대 사랑하는 예술이여, 암울한 시간들과 험악한 삶 속에서 너는 내 마음 뜨겁게 불지폈다. 나를 보다 나은 세상으로 그곳으로 인도하였네. 종종 한숨이 그대의 하프 선율로 흘러나왔지. 그대의 더 감미롭고 더 신성한 화음은 행복한 시간의 천국을 내게 열어주었네. 그대 사랑하는 예술이여, 그대에게 감사하오. 그러면 큐피드가 쏜 클래식의 세 번째 곡 음악에를 감상하시면서 오늘도 편안한 마음으로 무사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소프라노 조수미 음성으로 준비하였습니다.
Du holde Kunst, in wie viel graue Stunden, wo mich des Lebens wilder Kreis umstrickt, hast du mein Herz zu warmen Lippen Zunden, hast mich in eine bessere Welt Entrückt, in eine bessere Welt entrückt. Oft hat ein Seufzer deiner Harfe entflossen, ein süßer, heiliger Akkord von dir. Den Himmel besserer Zeiten mir erschlossen. Du holde Kunst, ich danke dir dafür. Du holde Kunst, ich danke dir.